오피스 365의 SharePoint 그리고 목록 앱 다들 사용하고 계시나요? 아마 최근에 목록 앱에 들어가 보신 분들은 업데이트를 받으셨을 텐데요. 목록이 조금 새로워졌습니다. 그래서 기존보다 조금 더 빨라지고 사용하기가 쉬워졌다라고 알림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제일 빠른 변화는 목록을 편집을 할 때 원래는 예를 들어 요 세 번째 걸 편집을 하면 해당 목록 창이 새롭게 떴었죠. 근데 이제부터는 클릭하고 편집을 누르면 오른쪽에 바로 편집을 할 수 있는 창이 보여지기 때문에 목록 페이지에서 벗어나지 않고도 항목의 값을 바로 보면서 변경을 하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목록에서 바로 Flow 앱을 수행을 하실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자동으로 여러분들이 추가로 무엇을 하실 때 내가 Flow에 가서 뭐뭐뭐를 하는 게 아니라 목록을 만들어 놓고 규칙을 설정해서 활용하시는 Flow까지 자동으로 생성을 하실 수 있게 바뀌었고요. 마찬가지로 Power Apps 역시 SharePoint 목록에 여러분들이 넣어놓은 항목들을 기반으로 해서 비즈니스 모바일 앱을 손쉽게 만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Power Apps까지 연동이 되어 있고요. 또한 목록에서 현재 내가 보고 싶은 것으로 그 목록 보기 화면을 편집을 했다면 당연히 그렇죠. 저장을 해서 다음번에 왔을 때도 그 화면을 보실 수 있도록 보기를 변경하고 또 저장할 수 있게끔 바뀌었습니다. 자, 점점 편리해지는 오피스 365의 SharePoint 목록 앱 지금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어떨까요?